망가진 인형을 인사이드아웃 캐릭터로 만들 수 있을까요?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이 인형으로 기쁨이를 만들어봐요. 아세톤으로 메이크업을 지우고 모델링 클레이로 머리를 감싼 다음 잘 펴줄게요. 아크릴 페인트로 칠하고 노란색을 덧칠해주세요. 흰 눈과 파란 눈동자, 그리고 파란 속눈썹을 더하고 얇은 눈썹도 그릴게요. 검정색 눈과 흰 치아, 그리고 인형의 몸은 노란색으로 칠해요. 파란 실을 손에 감싸고 자르면 파란 머리가 되었어요. 앞머리를 자르고 딱풀로 머리를 스타일링 할게요. 새틴 리본을 자르고 인형을 따라 그린 다음 드레스를 만들어요. 끝을 연결하고 글루건을 발라서 치마를 붙여줄게요. 얇은 브러쉬로 디자인을 더하면 예쁜 드레스가 되었네요. 저는 기쁨이에요. 라일리의 첫 번째 감정이죠. 직장에서의 행동을 제어하기 위해 열심히 일하는 중이에요. 이건 기쁜 기억이네요. 여기에 함께 둘게요. 이 LOL 인형도 변신시켜봐요. 머리카락을 자르고 핀셋으로 나머지도 빼주세요. 얼굴을 지우고 흰색과 파란 페인트를 섞어서 머리를 칠해주세요. 몸도요. 헤어라인은 어두운 파란색으로 칠하고 파란 바지도 만들어줄게요. 눈은 연필로 그린 다음 흰색으로 칠해주세요. 입을 칠하고 파란 눈동자와 눈썹을 그려요. 슬픔이가 되었네요. 파란 새틴 리본의 끝을 조금 풀어주세요. 붙이고 여러 겹을 더해줄게요. 머리를 나눠서 슬픔이의 머리처럼 만들어주세요. 비대칭으로 자르고 글리터를 뿌려요. 머리가 완성이네요. 연필에 검정 와이어를 돌리고 끝을 구부려서 안경을 만들어요. 고마워요. 훨씬 낫네요. 종이에 스웨터 무늬를 그리고 파란 천에 핀으로 고정한 다음 마커로 따라 그릴게요. 두 개를 자르고 바느질 해줘요. 줄을 잘라서 바느질하고 목 부분에 붙여주세요. 카라가 되었네요. 끝을 더하고 인형에게 입혀줍니다. 스웨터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슬프네요. 라일리가 부모님과 새로운 도시로 떠난대요. 슬프지 않을 수가 있나요? 정말 우울해요. 눈물이 멈추질 않네요. 이 슬픈 기억은 기억보관소에 함께 둘게요. 이 인형은 까칠이가 될 거예요. 아세톤으로 페인트를 지우고 머리를 잘라주세요. 아크릴로 칠할게요. 몸도요. 어두운 초록색 바지와 흰 눈, 핑크색 입을 칠하고 초록 홍채와 눈 두덩이, 눈썹을 더해줍니다. 속눈썹도 그려주세요. 글리터를 더하고 긴 머리를 만들어줘요. 다듬고 글리터로 덮어줄게요. 클레이를 반죽하고 조각을 떼서 밀어줘요. 주름을 잡고 탑을 만들어주세요. 치마도요. 꽃무늬와 초록 LOL 신발을 더해줘요. 신발의 앞은 핑크색으로요. 목엔 쉬폰 리본을 둘러주세요. 저는 라일리의 까칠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브로콜리 피자라고요? 브로콜리는 정말 싫어요. 이걸 왜 먹는 거죠? 모델링 클레이로 소심이를 만들어요. 와이어로 조각을 연결하고 모델링 도구로 입을 만들게요. 코와 팔을 붙이고 보라색 아크릴 페인트로 칠해주세요. 눈을 칠하고 글리터를 뿌려줍니다. 파란 셔츠를 입힐게요. 체크무늬 천을 사용해요. 두 조각을 자르고 세모 모양을 자른 다음 바느질할게요. 보라색과 검정색 클레이를 섞어서 반죽하고 바지를 만들어요. 모델링 도구로 모양을 잡아줄게요. 클레이로 신발을 만들고 목은 새틴 리본으로 꾸며주세요. 파이프 클리너를 구부리고 머리에 붙여줍니다. 파이프 클리너로 눈썹도 만들면 반짝이는 소심이가 되었어요. 이건 저의 기억이에요. 라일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죠. 사실 전 모든 게 두렵고 무서워요. 이걸 제 시간에 갖다 놓지 못할까봐 두려워요. 안 돼! 떨어뜨렸네요. 중요한 기억으로 변해버렸어요. 너무 무서워.
이 인형은 버럭이로 만들어봐요. 면봉으로 페인트를 지우고 머리카락을 빼낸 다음 모델링 클레이로 덮어주세요. 얼굴도요. 눈 주위와 입을 만들고 모델링 도구로 부드럽게 이어주세요. 삐뚤어진 입과 눈, 찌푸린 눈썹을 더하고 모델링 클레이로 작은 주먹을 만들어서 팔에 붙여줍니다. 몸도 클레이로 덮고 목을 만든 다음 빨간색 아크릴 페인트로 칠해주세요. 눈과 입을 흰색으로 칠하고 빨간색과 검정 눈동자를 그려요. 치아를 그려넣고 머리에 글루를 바른 다음 잘 펴줄게요. 글리터를 뿌려주세요. 얼굴과 팔 전체를요. 옷도 만들어 볼까요? 새틴 리본 조각을 잘라서 셔츠를 만들어요. 입혀주고 글루로 고정할게요. 카라를 만들어주세요. 무늬가 있는 천을 자르고 매듭을 지어줍니다. 버건디색 바지를 만들면 버럭이가 완성이에요. 라일리, 화를 좀 내보자. 빨간 알람! 전투를 준비해. 이 인형은 라일리로 만들어 볼게요. 머리를 떼고 모델링 클레이를 반죽해서 새로운 머리를 만들어요. 파인 부분과 눈, 코를 만들고 입도 만들어주세요. 잘 펴줄게요. 피부와 맞는 색으로 클레이를 칠하고 흰 눈을 칠해주세요. 파란 홍채와 입술을 칠해줄게요. 새틴 리본에 끝을 풀고 양면 테이프에 가위질을 한 다음 인형의 머리에 붙여주세요. 리본을 고정해서 라일리의 머리를 만들어요. 아크릴 페인트로 칠할게요. 데님천을 준비하고 청바지를 만들어요. 바지의 밑단과 노란 천으로 만든 스웨터를 입혀줄게요. 라일리, 네가 좋아하는 디저트를 만들었어. 고마워요, 엄마. 잘 먹을게요. 브로콜리 샐러드도 먹으렴. 브로콜리는 싫어요. 우액.
라일리, 슬퍼할 이유가 없어. 새로운 도시는 새로운 기회이기도 하거든. 새로운 집, 새로운 친구들, 그리고 매일 새로운 모험들까지. 기쁨아, 너는 어떻게 항상 그렇게 행복한 거야? 슬픔아, 어렵지 않아. 너도 해봐. 나는 못할 거야. 그래도 시도는 해볼게. 위험 신호. 새로운 도시로 가는 건 마음에 안 들어. 화가 난다고. 나한테 넘기지 않으면 화로 터져버릴 거야. 버럭아, 왜 이렇게 화를 내는 거야? 스트레스를 받을 수는 있지만 이겨내면 되잖아. 아니야, 이건 최악이야. 나한테 넘겨. 라일리도 이사 때문에 까칠해진 거 인정하지? 아니야, 까칠한 게 아니라 두려운 거라고. 안전하고 익숙한 걸 다 뒤로하고 떠나라니. 너무 위험해서 기절할 것 같아. 어떤 캐릭터를 가장 좋아하나요? 기쁨, 슬픔, 버럭, 아니면 까칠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을 하셔서 라리루의 새로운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